올해 마지막 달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무자월. 여러분은 어떤 흐름을 기다리고 계신가요? 새로운 기회, 예상 못했던 제안, 오래 기다렸던 변화의 문이 열리는 달인지. 영상 시작 전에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 좋은 기운. 이 짧은 문장이지만 진심을 담아 남기면 더 큰 행운이 여러분께 찾아올 거예요. 또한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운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응원의 표시입니다. 그럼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문이 열리고 기회가 스며드는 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삼 위 돼지띠. 십이월 무자월의 기운은 돼지띠에게 막혀있던 흐름이 비켜나는 순간을 줍니다. 특히 인간관계에서 새로운 문이 열리며 기존에 불편했던 사람이나 애매했던 관계가 정리되거나 개선되면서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여지가 훨씬 넓어지는 시기입니다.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는 정보운입니다. 무자월은 돼지띠에게 귀가 열리는 달이기 때문에 평소보다 더 좋은 소식을 듣거나 돈직업 사업 투자와 관련된 새로운 정보를 빠르게 접하게 됩니다. 이걸 지금 들어 싶은 내용이 들어오며 그 정보가 생각보다 큰 기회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. 조급해하지 말고 오는 제안을 가볍게 넘기지 않는 것이 포인트입니다. 작은 변화가 큰 기회를 여는 달입니다. 이 위 용띠. 십이월의 용띠는 단순한 기회가 아니라 판을 바꿀 수 있는 제안을 받는 흐름입니다. 특히 을사년과 무자월의 조합은 용띠에게 확장 승진 자리, 변화의 에너지가 강하게 들어옵니다. 직장인은 직무 변경, 자리 이동, 중요한 프로젝트 배정 등 올해 들어 가장 큰 기회가 생기는 시기입니다. 사업가나 프리랜서는 새로운 계약, 협업 제안, 혹은 이 사람과 연결되면 일이 확 풀리겠다 싶은 귀인 연결이 강하게 들어옵니다. 무엇보다 용띠에게는 기회가 혼자 오는 게 아니라 세트로 온다는 특징이 있습니다. 한 가지 제안이 들어오면 그걸 계기로 다른 제안이 연속적으로 이어지는 흐름이기 때문에 이번 달만큼은 열려있는 마음으로 모든 가능성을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일 위 말띠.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무자월 가장 강력한 신규 기회운이 들어오는 띠는 바로 말띠입니다. 말띠에게 무자월은 새로운 길을 의미하는 달입니다. 그동안 결심만 하고 움직이지 못했던 일, 상황이 안 맞아서 포기했던 계획들, 흐름이 안 풀려서 잠시 미뤄둔 목표들이 이달 들어 갑자기 현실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여건이 갖춰집니다. 특히 말띠는 의외의 기회가 들어오는 달입니다. 내가 노력해서 잡는 기회도 있지만 그보다 더 강하게는 누가 나를 불러주는 흐름이 들어옵니다. 연락이 끊겼던 사람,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의 제안, 전혀 생각지 못했던 분야에서의 기회까지 이어지며 말띠에게는 새로운 페이지가 열리는 달이 됩니다.